사진은 케이비에스의 슈퍼맨이 돌아왔다 방송화면, 이데일리 스타인 윤기백 감상하며 즐거운 한때를 보냈다. 그러던 중 양지은의 동생이 집에 도착했다. 양지은의 동생은 배우 고수를 닮은 훈남이었다. 양지은의 딸은 삼촌을 보기가 쑥스럽다 며 너무 멋있어서 그런 것 같다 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. 실제로 양지은의 동생은 다부진 체력의 소유자로 훈훈한 외모가 돋보였다. 현재 양지은의 동생은 체육교사 임용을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. 내레이션을 맡은 소유진과 육중완은 연예인인 줄 알았다, 배우 같다 고 극찬해 웃음을 자아냈다.